채소 주스는 독소를 제거하고 더 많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얻기 위해 식단에 추가하기에 매우 건강한 음료이다. 과식 후 지금부터 소개하는 음료를 마셔보자. 또한 체중을 줄이고 미생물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휴가 중 과식을 하고 나서 회 복을 하는 데 훌륭한 방법이다. 맛있고도 건강에 좋은 정화작용을 하는 네 가지 채소 주스를 소개한다. 하루 중 언제든지 마실 수 있는 채소 주스. 채소 주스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건강상 이점으로 인해 하루 중 언제든지 마시기에 훌륭하다. 과일 주스의 경우에는 당분이 풍부하고 많은 에너지를 선사하므로 아침에 섭취하기에 가장 좋다. 그렇지만 과일을 채소와 향신료로 바꾸면 신경계에 더 균형 잡힌 효과를 선사하여 밤에도 마실 수 있다. 이러한 채소 주스에는 다음과 같은 이점이 있다. 채소 주스의 정화 능력은 체내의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. 간, 신장 및 장의 기능을 조절한다. 피부, 모발 및 손톱의 겉모습을 개선한다. 다량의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다. 지방을 제거하고 이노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에너지 수치가 높아진다. 스트레스 및 불안과 같은 신경질환을 퇴치한다. 빈혈과 같은 영양결핍을 개선한다. 신체의 방어력을 강화한다. 과식 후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 저칼로리 채소 주스. 채소, 과일, 향료 작물, 씨앗 및 향신료의 맛있는 다음과 같은 조합을 시도해보자. 이러한 음료의 약효 성분으로 더 건강해지자. 일. 오이, 물냉이 및 생강 주스. 이러한 채소 주스는 상쾌하고 살짝 매운맛이 있어 톡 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. 이 음료의 주된 특징은 팽만감 및 체액 저류를 퇴치하는 정화작용이다. 오이는 장기적인 건강에 필수적인 두 가지 특성인 항산화제 및 알칼리화제이다. 또한 체액 저류의 훌륭한 치료제이다. 물냉이는 브로콜리 및 루콜라와 같은 과인 작은 녹색 잎이다. 물냉이는 빈혈을 퇴치하고 혈당 지수를 낮추는 정화 및 이뇨 효과를 갖고 있다. 이러한 채소는 정기적으로 섭취하기에 매우 건강한 식품이다. 생강은 특히 여성에게 매우 유익한 약용 향신료이며 신체의 천연 촉진제이다. 따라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. 이. 토마토, 마늘 및 바질. 이처럼 맛있는 채소 주스에는 토마토가 들어가 있어 가스파초가 떠오르게 된다. 하지만 훨씬 더 가벼우면서 향이 좋고 놀랄 만큼 영양가가 높다. 토마토에서 발견되는 리코펜은 전립선암, 폐암, 및 위암과 같은 특정 유형의 암에 대한 항암 효과를 갖고 있다. 주스에 올리브 오일과 후추를 추가하면 영양가가 더 높아진다. 마늘은 혈류 개선 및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는 천연 항생제이다. 바질은 신체를 자극하고 신경계를 이완하는 능력이 있다. 삼. 비트, 치아시드 및 사과. 신장 및 간과 함께 장은 음식과 관련하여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기관 중 하나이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매력적인 자주색 주스는 건강 상태와 관계없이 장 기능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. 비트는 철분이 풍부하다. 따라서 빈혈을 퇴치하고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이다. 치아시드는 장을 꼼꼼하게 청소하고 콜레스테롤 및 혈당 지수를 조절한다. 사과는 심혈, 관 질환을 예방하는 훌륭한 정화 과일이다. 사. 샐러리, 당근 및 배 주스. 이번에 소개하는 달콤하고 가벼운 주스는 많은 독소를 제거하면서 피부의 불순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이 음료는 특히 정크푸드를 먹고 난 뒤 생긴 여드름이나 블랙헤드와 씨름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이다. 샐러리는 간과 신장의 정화 기능을 개선하며 피부를 불순물이 없는 상태로 유지하는 데 이상적이다. 생당근은 안구질환 및 신장 결석을 예방하는 훌륭한 항산화제이다. 배는 주스의 자연적인 단맛을 선사하며 체액 제거에 도움이 된다. 또한 주름 예방에 도움이 되는 미네랄인 규소가 풍부한 식품이다.